따끈따끈한 비위드가 여러분들에게 예고해드린 대로 드디어 나왔습니다. 패키징이 꽤 근사해졌습니다. 커지고 아름답게 만들어놨죠. 자, 오늘 제가 장갑 끼지 않은 이유는 Confidence Gold는 그냥 손으로 만져도 색상 변색이 되거나 그런 일은 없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익숙하시죠? 컨피던스의 tweeter, 아큘레이터의 tweeter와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50mm죠. 그래서 이름이 C50 Confidence 50mm Gold. PPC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tweeter에 비위드의 트레이드 마크와 같은 그런 offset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아예 offset 부분을 완전히 순금 도금한 그런 멋진 metal plate로 표시를 해뒀습니다. 뒤에서 보면 약간 편심구조 특성상 body가 한쪽으로 쏠려 있죠. 가장 크게 달라진 점, 일단 디자인 달라졌죠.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무척 고급스러워졌는데 콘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젠에서 보셨던 그 콘이죠. 자일론 카본 소재하고 다른 카본 복합물로 얇지만 정말 단단한 그런 콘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Backplate에도 아주 멋진 장식을 달아놨습니다. C130G Confidence 130mm PPC가 없죠. midwoofer에는 더 이상 offset을 넣지 않았으니까. 자, 보시면 이게 130mm의 midwoofer 자일론 콘이죠. 이 콘은 비위드의 젠에 들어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프레임이 옛날 거보다는 많이 두꺼워졌어요. 그리고 뒷면은 비슷해 보이면서도 이 부분 완전히 다르죠. 젠에 처음 들어간 전용 binding post 같은 게 Confidence Gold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무척 고급스러운 plate를 따로 박아서 넣었습니다. 사이즈는 기존 컨피던스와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요거부터 해야 되겠죠? 오! 이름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대로 C180G입니다. 비위드의 예전 제품이라면 8인치에도 offset이 있어서 서브우퍼도 offset을 따졌었는데 midwoofer부터는 PPC라는 명칭, 즉 뭐랄까 offset이 있다는 명칭이 빠지면서 실제로 offset이 사라졌습니다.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바야흐로 DSP의 시대잖니 라는 답변을 얻었어요. 180G 서브우퍼에는 offset이 없습니다. PPC 없고요. 자, 이렇게 딱 놓으면 우리가 알고 있던 비위드였죠. 전통적인 비위드, 기억하고 계시는 그 비위드였습니다. 자, 88mm, 약 3.5인치 정도 되겠네요. PPC가 있다 그랬죠. Offset 포인트가. 그래서 이런 배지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배지 있는 쪽이 조금 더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에 Confidence Gold들이 묵직해. 그렇다고 뭐 아주 무거운 건 아니고 예전에 비위드 제품들을 생각하면 눈에 띄게 묵직합니다. 기분 좋은 묵직함이라고 그래야 될까? C165G 대망의 6.5인치. PPC 이름이 없으니까 역시 편심 없습니다. 5인치하고 6인치하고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드디어 소량 정식 입고됐습니다. 비위드를 오래 기다리셨던 만큼 제대로 성능을 낼 수 있는, 비위드의 사운드를 낼 수 있는 그 역량을 저희 데모카드를 통해서 완숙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Confidence Gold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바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뭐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일부 초도 물량은 입고된 걸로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 아마 몇 대분 정도는 저희 회사에 있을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리엘 워크샵으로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